네, 안녕하세요. 하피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시대별 생존입니다. 네, 오늘 오프닝은 호박을 쓰고 있는데요. 네, 오프닝 이제 <laughs> 소재가 다 갈고돼가지고 저기 보이는 아주 대량의 호박들을 써왔어요. 네, 남아돌기도 하고. 잠깐만. 이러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? 호박 쓰고? 엔더맨, 잠깐만, 이거 좋은데? 좋은데? <laughs> 이러고 싸워야겠다. 좋은데? 뜻밖의 이득? 이득? 어쨌든 가져가야지. <laughs> 진짜 이러고 싸워야겠다. 네, 오늘 엔더월드 갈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엔더월드를 갈 예정입니다. 네, 엔더월드 원래 진작에 갔어야 됐는데 좀 많이 늦은 것 같아요. 엔더월드를 빨리 가야죠. 가서 이제 더 좋은 템들을 얻어옵시다. 거기 가서 수박도 여기 들어가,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수박 가져갈까? 아, 저번에 그리고, 아, 내 거야 이거. 잠자는 오류가 있었는데 이제 고쳐진 것 같아요. 저번에 영상 안 찍을 때, 안 찍, 아, 찍고 난 뒤에 엄청나게 노가다를 해가지고 엔더펄 몇 개지 이게? 아씨, 왜 엔더펄 64개가 안 되는 거야 진짜. 일단 대량의 엔더펄하고 엔더의 눈 25개, <clears throat> 지옥도 왔다 갔다 많이 했고, 요 힘의 물약은 제가 원래 있었던 거고, 네. 혹시 모르니까 인챈트된 황금사과도 챙겨가봐야겠죠? 갑옷은 다이아가 바로 못 맞춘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난이도가 그만큼 하락했으니 전 괜찮다고 보아요. 일단 엔더 상자도 어찌어찌 하다가 이렇게 만들었고요. 너무 영상 안 찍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. 이걸 영상을 고지고대로 내보려면 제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, 아, 여러분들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그거는 안 내보냈어요. 잘했죠? <laughs> 어디 보자. 이제 챙겨갈 게 이제 없을, 아, 다이아검. 다이아검을 이제 인챈트를 해야 돼요. 제발 인챈트가 제발 똥만 아니면 돼요. 내구성 똥이네요. <clears throat> 아, 내구성도 은근히 좋긴 좋거든요. 이상하게 좋은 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 아무짝에도 이제 쓸모없진 않아요. 이제 포션 재료로 쓰이니까. 하, 철도 이제 얼마 없네. 에메랄드를 아무것도 못 만들고 진짜.
철검 이제 저걸 <clears throat> 발라줍시다. 아, 내구성만 붙어 이렇게. 날카로움, 발화. 날카로움이 붙어야 되는데, 그러면은 내구성 칼은 이제 영원히 쓰지 않는 이 체스트에 넣고, 여기 또 있네요. 여기도 발화 여기 빼주고요. 내구성 발화죠. 살충, 이거는 진짜 갖다 버릴 거예요. 진짜 이거는 갖다 버릴 인챈트. 삽으로 하고, 흑성이니까 하나 더 갈아 넣어주고요. 효율이 근데 여긴 달라서 그런가? 효율을 하고요. 밀치기, 밀치기 애매해. 밀치기 상관없긴 한데, 야가 저 금갑 갈고 싶다 진짜. 망 같아가지고. 행운, 밀치기 하나짜리 합시다. 내구성, 진짜 애매하다. 내구성은, 내구성 어떻게 하고 싶다 진짜. 인챈트를 옮기는 그런 거 없나? 인챈트를 옮기는 인챈트라는 거 아니면은 인챈트를 옮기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. 진짜. 화염, 화염, 화염하면은 와, 밀치기, 애매해, 애매해. 인챈트, 배 아파. 배 아파. 하필 영상 찍을 때 배가 아프냐. 황금융갑, 이것도 <laughs> 쓰레기니까. 인챈트가 뭐였죠? 밀치기 2였죠? 내구성. 네, 와, 최고의 인챈트다. 내구성, 와, 진짜 애매한 것들만 나온다 진짜. 이제 인챈트 할 것도 더 이상 없는데. 청금석 블럭 많아도. 일부러 인챈트 이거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하고 있어요. 원래 영상 안 찍을 때 할 수도 있었는데 엄청 뭔가 의심받을 게 여러 가지가 많아서. 엔더 상자 생각해보니까 많이 안 났네. 애매해, 애매해. 철블럭을 갈아놓자. 어쩔 수 없다. 이참에 그 인챈트를 눌러봐야겠다. 섬세한 손길. 저거 클 때 아주 좋은 인챈트죠.
실크터치 맞나? 실크터치. 행운. 오! 이득. 이득. <laughs> 아, 내구성. 왜 날카로움이 안 나오니? 다이아검 역시 인챈트 하드에 이거는 가져갈 거예요. <laughs> 섬세한 손길 있으니까 가져갈 거고. 칼 합시다. 칼을 합시다. 아, 이제 철도 몇 개 없어. 없으면 저쪽 가다 와야 되잖아. 자, 여기 내구성 있죠? 이 내구성을 발라주면은 죽여버리고 싶다. 아니, 독박 오져요 진짜. 마지막. 자, 이거 안 되면은 뭐 답이 없다. 아, 맞다. 새로 나온 버전에서는 조합 자동으로 해주던데. 야, 진짜 바랐네 이거는. 강타. 와, 진짜 거기 가서 진짜 1도 쓸데없는 강타가 나오면 안 되지. 아, 잠깐만. 발화감은 안 쓸 것 같고 색깔이 훨씬 좋은 것 같네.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해놓을까요? 24고. 이게 극과 극이라니까요. 뭐야, 아, 이거는 <laughs> 합쳐주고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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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강타고. 그냥 이걸 가지고 다닙시다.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아무것도 안 와. 책으로 합시다 차라리. 봐봐요, 강타예요. 이거는 내구성, 보호, 힘. 가지고 내구성으로 하면은 내구성이 붙죠. 강타, 아직도 강타예요. 혹시 도구로 인챈트해놓은 그런 쓰잘데기 없는 것은 아니겠지? 그치? 이것도 안 되면 그런 걸로 하고. 내구성. 아니네, 아니네, 아니네. 아씨, 애매하다. 애매해. 모든 게 다 애매해. 무한. 와, 무한. 강타. 날카로움 3. 좋은 생각이다. 좋은 생각이 났어요. 날카로움 4. 좋아요. 날카로움 4 좋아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날카로움 4를, 아, 좋아요. 이제 여기다 날카로움 나오면 좋긴 한데. 가벼운 착지.
너무 인벤토리가 꽉 찼네요. 무한, 날카로움 3, 내구성, 내구성 가져갑시다. 오늘은 인챈트만 하다가 엔더월드는 못 가겠네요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정말. 어딨지? 또 뭐 있자. 아. 날카로움 4라도 붙은 게 어디긴 하지만 전 더 좋은 걸 원해요. 버리는 거 보호 3. 아, 보호 3 애매한데 일단 보호 3 날카로움 이런 게 많이 붙는단 말이야, 이상하게. 밀치기 2. 봐봐, 이렇게 붙어요 이게. 밀치기 2. 어이씨. 힘 4. 마지막. 네, 그냥 근데 뭐 이대로 갑시다 그냥. <clears throat> 보호에다 밀치기 붙으면 뭐가 있는 거지? 갑옷에다가 할 수 있고, 갑옷 벗으면 이제 밀치기가 붙어서 보호에다 날카로움. 이거는 이상한 것들이 많이 붙는단 말이에요. 내구성 1. 어디 보자. 가벼운 착지를 이 신발에 붙이기 좀 그런데. 내구성, 힘, 내구성? 네, 이 정도가 저의 최대인 것 같아요. 이제 화염, 활은 이거는 거의 그거죠. 필요 없죠, 화염활은. 네, 이제 된 것 같아요. 이제 대충 대량 된 것 같고, 어느새 허기가 이렇게 달아있네요. 네, 벌써 밤이고요. 그럼 영상을 몇 분 찍은 것 같아 도대체? 아, 10분, 벌써 10분 찍었어. 하, 네. 하, 이제 찾으러 갑시다. 벌써 영상 이렇게 찍었지? 일단은 자고 어느 정도 이동한 다음에 <coughs> 그때 다시 가야죠. 아, 오늘 엔더 유적 찾는 것까지 하고 싶었는데 마음대로 잘 안되네요. 아, 오늘 버그만 걸리지 마라. 그럼 영상 진행할 수 있다. 제발. 네, 됐어요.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제가 처음에 던졌을 때 이쪽으로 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쭉 간 다음에 갑시다. 아, 신속 포션 가져올걸.
신속 포션. 아, 멍청이 진짜. 없나? 다 썼나 저번에? 아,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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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 이거라도 씁시다 뭐. 짜피. 아. <clears throat> 이 밑에 동굴 있어가지고 좀비 소리가 아주 그냥 저쪽까지 간 다음에 합시다. 먹고 갑시다. 빨라 빨라. 좋아. 와, 이 정도면 보트 속도인데, 이 정도면? 보트도 이거보다 느린가? 느리지 않나? 아, 신속투 좋아. 떨어져. 오케이. 저쪽으로 좀 멀리 간 다음에 정확하게 이쪽이었거든요. 나무가 없는 쪽 나오면 바로 확 하고 던질게요. 왜 나무가 점점 많아? 여기 이쪽 나무를 통과했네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40초 남았네요. 공터. 야, 막혔네. 점점 이제 효과가 사라질 거예요 아마. 그 전에 빨리 1m라도, 아, 한 블럭이라도 더 가야 돼요. 마크식 표현이었다. 너무 적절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정확하게. 와, 정확하게 먹었죠. 여기. 네, 아무래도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방패를 들고 이걸 F키 눌러서 가는 것도 나쁘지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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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어이씨, 근데 한 번도 안 터졌다. 다행이다. 아, 잠깐만. 이래서 안 잡는 거구나. 야, 근데 하나도 안 터진다. 버섯이 왜 여기 있지? 이제 평야까지 가고 영상 끝낼게요. <laughs> 아, 이 포션 시간 좀 아쉬운데. 아, 포션 시간은, 네, 포션 시간 끝내고 영상을 끊어야겠네요. 안 그래도. 아, 이게 좋을 것 같아, 가장. <coughs> 물속이 가장 빠르네요. <coughs> 설마 엔더 유적 물에 있는 건 아니지? 여기.
터졌네요. <clears throat> 안 그래도 저 평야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답이 없을 것 같긴 한데. 오, 꽃지대 나왔다, 꽃지대. 이렇게 아름다운 구역이. 오, 평야 되게 좋아요, 평야. 근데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터졌다, 이거는 확실히. 아까 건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최대한 더 멀리 빠르게 여기 건너고. 슉. 왜 이렇게 갑자기 다 터지냐? 아, 네. 이쪽은 맞는 것 같네요. 아, 그러면은 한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이제. <clears throat> 아, 짜증나. 씨, 이래서 FK 안 나는 거였구나, 사람들이. 벌써 3개나 터졌네요. 하, 호박, 안 가져왔어? 내가 호박 분명히, 수확할 때 가져왔구나. 어쩔 수 없죠 뭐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. 안녕.